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형입니다. 자, 오늘은 환승 이별, 환승연애 기준과 환승연애 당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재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연애를 하다가 다른 사람이랑 연락하고 지내다가 헤어지고 나서 바로 사귀는 것을 환승이라고 합니다. 즉, 이별을 하고 나서 전에 연락하던 사람이랑 연락이 닿았거나 새로운 썸은 환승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여자를 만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는 생각이 들고, 이 남자를 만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만나는 것이, 만나는 것이 오히려 더욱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별에 대한 사유를 핑계를 삼아 대고 대응하면서 이별을 선택하는 것이 아마도 환승이별인데요. 나중에 가서 환승이라는 것을 당사자가 알게 되면 큰 충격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배신처럼 연애를 하면서 다른 사람이랑 연락하고 지내면서 나에게 핑계 삼아 이별을 통보했다면 그것은 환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랑 만나면서 바람을 피우기 위해 연애는, 연애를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분명 나랑 연애를 하면서 나에 대한 불확신이 생기다 보니 다른 사람이 생각이 나거나 다른 사람에게 흔들리는 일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다시 돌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환승이 재회하기가 더 쉽습니다. 새로운 사람이랑 나랑 감정이 비교될 테니까요. 첫 번째, 상대방이 환승을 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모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상대방이 그걸 만약에 알게 된다면 나중에 후폭풍을 느꼈을 때 좋은 결과가 오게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고 연락을 못할 겁니다. 왜냐면 염치가 없고 미안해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랑 프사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너랑 헤어지고 더 이뻐지고 몸매 좋아지고 잘생겨지고 잘 나간다라는 이미지를 스토리에 자주 올리세요. 그래야 상대방도 나에 대한 상실감을 분명 느낄 것입니다. 나를 염탐 안 했는데 내가 굳이 왜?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름대로 자존감도 올라가실 겁니다. 세 번째, 상대방이 나를 혹시나 염탐했을 때 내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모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카톡 프사의 흔적들, 히스토리, 에스엔에스 중에서 상대방이랑 관련된 것을 백 퍼센트 다 지우고 상대방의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연락하지 마세요. 연락해서 나의 소식이 전해지게, 전해지도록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 공식만 잘 지켜나가신다면 환승이별 재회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